사월 분회 모임에서 나눌 교육과 토론 내용입니다. 진보당에서는 오월 십일부터 이십일까지 국가보안법 폐지를 위해 십만인 입법청원운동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월 삼십일까지 십만 입법청원을 성사시키는 데 앞장설 일만 열정단을 모집합니다. 열정단은 청원에 함께할 가족, 친구, 동료, 지인 등의 이름을 작성하신 후에 오월 십일부터 입법청원 사이트에 접속하여 그분들이 청원 동의하도록 안내하는 역할입니다. 이제 링크를 열어서 국가보안법 영상을 시청하신 후에 소감을 나누면서 국가보안법을 폐지해야 하는 이유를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열정단에 등록해 주시고 입법청원에 참가시킬 사람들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